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올 현장은 요즘에 투룸 현장을 문의 주시는 신혼부부들이 많아서 지금 수원시 세류동에 위치한 귀한 투룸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영상에 보시다시피 주방이 되게 이쁜 집이고 신혼부부한테 딱 어울리는 집이라서 촬영하러 나왔고요. 제가 전실부터 그러면 천천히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측에 보시면 투룸이지만 넉넉하게 신발장 3칸으로 거울 수납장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좌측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 시공해서 외출 시에 한 번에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금색빛으로 저희가 타일 시공해놨고요. 전면에는 3연동 슬라이드 중문 화이트톤으로 시공해놨습니다. 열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면에 보이는 이제 거실 쪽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제 평수는 한 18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들이나 1인 거주 하시는 분들한테 딱 알맞은 것 같고요. 제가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 신축들이 투룸을 짓질 않고 있어요. 근데 현재 여기는 2억대 초반으로 가성비 좋게 투룸을 신축으로 해서 제가 찍으러 나왔고요. 동네는 세류동인데 지금 인근의 교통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거실도 지금 2인이나 혼자 사시기엔 딱 적당하게 사이즈 괜찮고요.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에 이제 우물형 시공해놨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이제 TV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나 뭐 소파 4인용 놓고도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주방이 참 이쁜 것 같아요. 신혼부부들이 딱 좋아할 주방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바 타입으로 해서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 주방도 디귿자식으로 해서 이쪽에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되게 고급스럽게 이쁘게 해놨습니다. 밑에 수납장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고, 이렇게 대면식으로 해서 뭐 두 분의 아이 하나 키우시는 분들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쪽 보시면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테리어가 벽면도 우드톤으로 해서 되게 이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자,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안방 공간이요. 요 지금 퀸사이즈 침대 놓고 지금 괜찮게 뭐 화장대도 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딱 적당한 사이즈고요. 창을 양쪽으로 해서 환기라든지 이런 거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지금 폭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해놨고 벽면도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다 시공해놨고요. 거울 수납장에 지금 변기 이렇게 돼 있고 깔끔하게 해바라기 샤워까지 해놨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만약에 2인 거주하신 분들은 이렇게 시스템장도 이렇게 저희가 무료로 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은 그냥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창도 좀 크게 나서 상당히 괜찮고요. 이 두 번째 방 안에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충분하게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상부에는 이제 빨래 건조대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조 보여드리는데요. 여기는 실입주금 한 4천만 원, 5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나머지는 대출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수원 전체적으로 2억 초반대 가격이 없습니다. 지금 준신축도 막 5, 6년 된 것도 지금 1억 후반 2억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참 괜찮은 것 같고요. 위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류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2분 가까이 있고 주변에 뭐 학교도 다 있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혼부부한테 딱 적당한 현장이니까요. 저 방 팀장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대출 상담부터 뭐 간단한 상담이라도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류동의 이외 물건 외에도 지금 저희가 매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까지 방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